드디어 국내에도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드디어 상륙했습니다. 이 녀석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다 보니까 차 지상고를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높이 점검까지 xDrive가 적용된 452. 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저는 오늘 BMW 행사에 와 있습니다. BMW 행사 무슨 행사냐면은 여기서 오늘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행사를 합니다. BMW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정말 많지 않습니까? 뭐 3 시리즈도 있고, 뭐 3302, 5302, X3 302 더불어서 7 시리즈도 745e가 있고 X5.
They all see that it's a lie.
아마 여러분들 X5를 보신 분들 많이 없을 겁니다.
'Cause we always gave it one last try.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행사에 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중점적으로 X5 45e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ah, you've watched me break 1,000 times.
가보시죠.
Now I'm all alone, 'cause you never show. You say you will, but then you don't. That's how it goes. Don't wanna know. I'm turning off my mind so I get by. I just wanna be happy, happy tonight.
자, 드디어 국내에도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드디어 상륙했습니다. 외관적인 부분 봤을 때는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 녀석은 이제 뭐 기존의 F바디에서 나왔습니다. F바디에서는 이제 402라는 모델이 나왔었는데, 실제로 402 모델 같은 경우는 4기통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였고, 이번 X5 452, 452로 바뀌면서 이제 3.0L 6기통 twin turbo 엔진을 바탕으로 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적용됐습니다. 실제로 뭐 powertrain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한 이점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이 녀석은 이제 레이저 헤드램프, 이 레이저 헤드램프가 좀 조건은 좀 까다롭습니다. 실제로 레이저 헤드램프를 실제로 만나보는 순간 어마어마한 신세계가 열린다는 거 대박이죠. 특히 이 녀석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앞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는 느낌이 별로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진짜 멋스럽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크기에 비해서 그릴 사이즈가 커졌지만, 전보다 그릴 사이즈가 커졌어도 이 사이즈가 정말 커지지 않았습니까? 전폭이 2m가 넘는 이 녀석한테는 이 그릴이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도 않아요. 정말 웅장하게 다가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는 20인치가 아니에요. 얘는 21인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휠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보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띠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 휠 자체가 솔직히 약간 좀 너무 친환경적인 그런 디자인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좀 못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BMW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도 스포츠성, 이 스포츠 DNA가 담겨져 있는 브랜드 철학답게 멋스러운 휠이 적용되어 있고, 더불어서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로 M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죠. 휠 진짜 멋스럽습니다. 이 측면부 운전석 쪽 펜더에 오시면은 이 M 배지를 바탕으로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소켓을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부분이 있음으로써 이 녀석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라는 걸 단번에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이쪽에 M 배지가 달려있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air breather는 아주 그냥 미세하게, air breather는 그냥 살짝 조금 소심하게 적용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차 사이즈가 역시 웅장합니다. 차 느낌이 정말 웅장해요. X5 20인치냐 아니면 21인치냐 이 차이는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21인치가 아주 딱 알맞은 사이즈처럼 다가오는 그런 부분이 있네요. 약간 좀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멋있는 그림을 못 보여줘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은 똑같습니다. 다른 X5 M 스포츠 패키지 적용된 리어 뒷모습하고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큼지막한 사각 머플러, 더불어서 이 머플러 팁을 둘러싸고 있는 크롬 마감 자체가 진짜 1억 넘는 SUV 다운 그런 위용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녀석은 사륜구동 xDrive가 적용된 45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보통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외관에서는 그렇게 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요소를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요. 딱 이 저 뒤에 있는 레터링하고 이 녀석의 레터링과 운전석 펜더 쪽에 있는 전기 충전 하는 이 부분으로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실제로 키도 굉장히 이쁩니다. 진짜 키도 이 디스플레이 키 상당히 얄쌍해서 주머니에 넣었을 때도 그렇게 막 걸리적거리는 듯한 느낌이 없을 것 같아요. 진짜 키는 끝판왕이다 이거. 그죠? 리모트 키. 와, 잠금. 터치 느낌도 상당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보면 총 주행 가능 거리도 나오고 출발 시각 설정도 있고요. 야, 높이 점검까지 있어요. 높이 점검까지. 이 녀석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다 보니까 차 지상고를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높이 점검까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우리 아이들 탄다 하면은 지상고를 좀 낮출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은 지상고가 완전히 낮춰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키의 퀄리티는 정말 대박이죠. 제가 이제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많이 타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는 부분인데 이게 주유구 버튼이에요. 근데 이거를 길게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냥 짧게 누르고 있으면 안 됩니다. 길게 누르고 있으면요, 이쪽에서 그 주유구 도어를 확인 중입니다라는 메시지가 떠요. 대충 그렇게 해서 이걸 꾹 누르고 있다 보면은 이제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 그 주유구 버튼이 열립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셔야 돼요. 그냥 한 번만 띵 누른다고 해서 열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 이 녀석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기 충전도 할 수 있고 기름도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죠. M마크가 여긴 또 다 이 불이 들어와요. ambient light처럼 여기에. 내 차 지퍼 이런 것도 넣어주지. 이런 퀄리티 아주 훌륭하고, 시트는 아주 다방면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죠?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보시면 이제 M steering wheel, 역시 빵빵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상당히 좋고, 더불어서 이제 반자율 주행 다 정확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당연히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드라이브 건 써있죠. 그러니까 이 녀석 플러그인 전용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배터리, 이게 배터리 용량입니다. 배터리 용량을 보여주는 곳이고, 그 밑에는 이제 순수 전기 모드로 얼마나 갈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킬로미터가 나오고, 이 좌측에는 당연히 이제 기름 게이지가 나오고, 12.25인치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중심 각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고, 더불어서 이제 이 녀석한테는 이제 iDrive 7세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BMW info 시스템 같은 경우는 수입 브랜드에서는 아주 최고의 기능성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무선 애플 카플레이는 제가 지금 쓰고 있지만 정말 완성도가 높습니다. 끊김 현상도 거의 없고. 근데 요번에 20년형으로 들어오면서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무선으로 지원이 됩니다. 이런 부분은 진짜 수입 브랜드지만 너무나 칭찬을 해줘야 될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ambient light quality 보세요. 여기랑 여기랑 역시 고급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 기능은 다른 요즘에 나오는 BMW랑 동일하고요. 컵 홀더가 여기 있고, 이제 냉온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냉온 하게 되면은 약간 에어컨 소리가 나오면서 파란색으로 변해요. 그리고 이제 뜨겁게 빨간색으로, 이런 퀄리티 보죠. 역시 고급차. <laughs> 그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이쪽에 있고요. 인테리어 trim 자체는 기본 다른 BMW M 스포츠 패키지 적용되는 trim과 동일한 재질로 적용이 돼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이 스와로브스키, 이 X, 이건 진짜 예술품이에요, 예술품. 만지기 부담스러울 정도의 그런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근데 이 녀석은 이제 여기에 꽉 차 있죠. 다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보다도 꽉 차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내연기관, 일반 내연기관 S5랑 다른 부분이 뭐냐면 이 배터리 버튼이 있어요. 이 배터리 버튼 누르게 되면은 배터리 컨트롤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솔린 엔진을 위주로 써주면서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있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이 드라이브라는 버튼 하나만 있었습니다. 그 버튼을 한 번 눌렀을 때 하이브리드 모드, 배터리 컨트롤 모드, 그다음에 일렉트릭 모드, 그러니까 버튼 하나로만 돼 있었는데 그게 좀 불편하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하이브리드적인 요소를 더욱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드라이브 모드 버튼들을 이렇게 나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스포츠 버튼이 있고 하이브리드, 이 하이브리드 모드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불어서 이제 일렉트릭 모드를 하는 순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배터리가 없지만 순수 전기 배터리로 주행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최대 54km를 전기로만 주행을 할 수 있는 모델이죠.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X5 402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kWh였는데 이 녀석은 이제 24kWh라는 고전압 배터리가 두 배로 증가하면서 주행 가능 거리도 상당히 높아졌다. 그리고 이 일렉트릭 모드, 이 electric 모드에서는 최고 시속이 135입니다. 최고 시속이 limit이 걸려 있어요. 135로. 자, 그리고 이제 adaptive 모드는 다른 차량에서는 보기 힘들었습니다. 일반 330e는 특히 이 버튼이 없어요, 이쪽이. 그래서 adaptive 모드가 있는데 이 모드가 뭐냐면 드라이버의 주행 성향이나 주행 상황에 맞춰서 driving 모드가 자동으로 변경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BMW 최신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는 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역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X5다 보니까 이 차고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어 서스펜션을 바탕으로 지상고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 시 최대 40mm, 4cm까지 높일 수 있다는 점이죠. 역시 간지 멋있기만 한 게 아니죠. 이 녀석은 이제 ZF 스텝트로닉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 레이더, 전방에 레이더 있지 않습니까? 그 레이더 센서와 결합이 돼서요, 주행 성향에 따라서 변속 패턴이 수시로 바뀝니다. 정말 지능적인 그런 미션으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BMW와 ZF의 그 궁합은 정말 잘 맞지 않습니까? 정말 대박입니다. 자, 2열 같은 경우는 당연히 넓죠. 솔직히 legroom, headroom 아주 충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X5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아쉽게도 이제 등받이 각도 조절은 따로 조절을 할 수 없다는 점. 2열에는 이제 따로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딱 봐도 legroom 정말 넓잖아요, 그죠? legroom은 누가 봐도 넓고, 이쪽에 또 이렇게 ambient가 들어오면서 2열에도 확실히 그래도 나 1억이 넘는 녀석이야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사람이 앉았을 때 이 헤드레스트가 이쪽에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있는데도 선루프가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사람 머리가 이쪽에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딱 봤을 때 이 개방감이 상당히 시원하죠. 그리고 창문도 높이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 부분이 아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녀석은 이제 2열의 도어 커튼은 존재하지 않네요. 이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자, 트렁크는 이제 위아래로 열리죠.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BMW 같은 경우는 X5는 이제 위아래 이렇게 전동식으로 열리는 모습. 트렁크 사이즈는 정말 넓고요. 특히 이게 튼튼합니다. 솔직히 성인 2명이 앉아 있어도 무게를 버틸 수 있는 아주 튼튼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2명이 딱 남녀 둘이 앉아서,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앉아서 정말 멋있는 이 view를 바라볼 수 있게, 이 view, 하얀색 벽이지만 <laughs> 그래서 적재 공간성도 아주 훌륭한 녀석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전동식. 그리고 이것도 전동식 X5. 자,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의 이제 powertrain 같은 경우는 최대 출력, 시스템 최대 출력 389마력에 61.2토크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제로백은 5.4초고요. 연비는 11이나 돼요. 11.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전혀 30D나 40i에 비해서도 powertrain이 부족하지가 않죠. 충분한 powertrain을 바탕으로 연료 효율성도 좋고 더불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특성답게 순수 전기 모드로까지 갈 수 있는, 가격 자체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녀석은 M팩이에요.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1억 2천만 원입니다. 더불어서 X라인 같은 경우는 1억 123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녀석 가격대를 봤을 때 1억 2천이잖아요. X5 40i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 녀석보다 500만 원이 쌉니다. 근데 솔직히 뭐 이런 모델을 사고 나면은 정말 오랫동안 주행하지 않습니까? 못해도 5년 이상 탈 건데, 이게 5년 이상 주행을 했을 때 40i와 이 452를 비교하면요, 주유비 자체를 비교했을 때 5년간 주유비를 비교했을 때 이 녀석이 990만원 정도 절약이 됩니다. 뭐 더불어서 뭐 남산터널 통행권도 면제가 되고 일반적인 공영주차장도 할인되지 않습니까? 그런 플러스 알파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매력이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실제로 솔직히 얘기해서 30D, 40i, 그러니까 40i는 연비가 조금 아쉬웠고 30D는 연비가 좋고, 30D의 연료 효율성과 더불어서 40i의 스포츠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으면서도 4세대 BMW 전기차 시스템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는 순수 전기 모드가 있기 때문에 정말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장점이 너무 많은 차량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쉽게도 이 차량은 시승을 못했지만 조만간 제가 시승 차가 나오게 된다면은 이 녀석과 함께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 한번 만나봤습니다. 실제로 BMW 하면은 정말 다양한 라인업으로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을 내놓으면서 정말 친환경적인 그런 시대에 잘 대응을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3 시리즈, 5 시리즈, X3도 그렇지만 7 시리즈라는 플래그십과 X5라는 대형 SUV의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기술을 탑재시켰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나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브랜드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X5 45e 이 모델 한번 시승차가 나오게 되면은 제가 그때 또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X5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